저는 이제 두 번 다시 안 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오징어난전.
유튜브를 통해 불거진 속초 오징어 난전의 불친절 논란이 확산되면서 지자체도 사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지난달 말 난전 상인들을 대상으로 친절 교육을 실시했고 수협도 해당 식당에 주의를 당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유월 말 한 유튜버가 오징어회와 찐 등을 먹기 위해 속초로 당일치기를 갔는데 상인이 바닷가 자리 착석에 눈치를 주고 빨리 먹으라고 독촉하는 등 불친절한 모습을 보였다는 겁니다. 영상에 따르면 상인은 오징어회를 제공한 지 십여 분 만에 식당 안쪽으로 들어오라고 했고 통찜을 내준 지 이 분 뒤에도 빨리 잡숴라, 너무 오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손님에게는 오징어라면 대신 오징어회를 더 주문하라며 돌려보내는 듯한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논란이 불거지자 해당 식당 점주는 종업원의 이북식 말투 등으로 인해 일부 발언은 오해된 것으로 보인다면서 이번 사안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속초시 관계자는 최근 오징어 난전이 불친절 논란에 휩싸여 사과드린다며 오징어 난전 전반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혼자 식사를 하던 여성에게 식당 주인이 밥을 빨리 먹으라고 재촉합니다.
아가씨 하나 보는 거 아니거든 우리 집에는. 어, 돌로 잡숴야 돼요.
여성은 이 인분을 주문했고 온 지 이십 분밖에 안 됐다고 해명해 봤지만 결국 음식을 다 먹지 못하고 자리를 뜨고 맙니다.
먹고 있는데 빨리 먹어라 소리를 들으니까 갑자기 먹으면 체할 것 같더라고요.
혼밥하는 손님에게 구박하는 듯한 모습이 담긴 이 영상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평소 불친절했다는 후기부터 폐업해야 한다는 과격한 표현까지 등장하며 비판 여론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당 식당을 찾아가 보니 온라인 반응과는 다른 이웃들의 평가가 뒤따릅니다.
나를 평생이 밥을 줘서 나 과일장사 시작하고 지금까지. 근데 어째 그렇게 실수를 했을까? 생전 그럴 사람도 아닌데.
식사하는 집이 이렇게 됐다는 게 만약에 이런 상황이 뭐 저희는 잘 모르겠지만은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식당 측은 그저 미안하다며 앞으로 언행을 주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항의 전화가 막 오지. 그더냐 미안하다 그래야지 어쩌고요. 나가 무조건 미안하다 그래야지. 나가 잘못한 건.
이 같은 사과에도 불구하고 관광 일 번지 여수에 대한 이미지 타격은 불가피합니다.
속상하더라고요. 이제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이런 혼자 온다고 해서 그런 불친절을 경험하게 되는 계기가 있다면은 우리나라 국내 관광객 말고 외국인 관광객들도 이제 상처를 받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내년 세계 섬박람회를 앞둔 여수시도 대형 악재를 만났습니다. 갈수록 커지는 논란에 여수시는 관내 모든 음식점을 대상으로 친절 협조 공문을 보냈습니다. 부드러운 말투, 충분한 식사 시간 보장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세계박람회 대비해서 각 권역별, 예를 들어서 봉산동 게장거리, 자수형 음식문화거리 이런 권역별, 지역별로 묶어서 저희들이 현장을 찾아가서 영업자들과 만나서.
여수시는 일각에서 주장하는 영업 중단 등의 행정 조치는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불친절 식당이 도시 이미지를 크게 좌우할 수 있는 만큼 관내 음식점 전부를 대상으로 대대적인 친절 캠페인을 벌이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최양지입니다. 지난달 한 소비자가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린 영상, 아이를 닦던 객실 수건에 걸레라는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여수의 한 대형 리조트에서 발생한 위생 논란, 호텔 측은 곧바로 사과했습니다.
이 회사를 창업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저희도 관광업에 종사하면서 이런 일이 처음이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직원들과 전체 점검 다시 하고 세탁 업체도 방문해서 점검 다시 하고.
동일 상황 발생 시 전액 환불, 위생 불편 시 객실 교체 등 호텔 측은 사후 조치를 약속했고 피해 당사자도 공감하며 갈등은 해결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논란이 된 여수 유명 식당의 불친절 사태까지 소환되며 파장은 여수 관광업계 전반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취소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하루에 한 건 또는 두 건 뭐 이런 식으로 개인 사정상 뭐 취소가 될 수도 있는데 화요일부터 집중적으로 어, 취소가 들어오더라고요.
관광의 중심축인 식당과 호텔에서 잇따라 터진 논란에 해양 관광도시 여수의 이미지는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혼자 와서 밥을 먹는데 그 종업원이 좀 이렇게 영업 그 매출을 위해서 빨리 나갔으면 하는 다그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저희가 그 여수를 굉장히 좀 자주 왔거든요. 자주 올 때마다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어요. 아, 여기 다 괜찮고 좋다 했는데 안타까웠어요.
최근 유명 식당의 불친절 사태 이후 여수시는 다양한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정겨운 미소, 정갈한 음식, 정직한 가격, 이른바 삼정운동도 펼쳤습니다.
정직한 가격, 정갈한 음식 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은 조금 지금 상황을 그 타파하기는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좀 더 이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을 하고.
내년 세계 섬박람회를 앞두고 국내외 관광객 유치에 빨간불이 켜진 여수. 위생과 서비스는 물론 합리적인 요금 체계를 마련하는 등 관광업계와 여수시가 협력해 대대적인 체질 개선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양지입니다.
지난해 유튜브에서 조회수 오백팔십만 회를 기록한 울릉도 여행 영상입니다. 촬영자가 식당에 앉자 직원이 다가와 혼자서는 식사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여기는 네 분씩 짝 맞춰서 앉으셔야 되는데. 혼자 못 앉아요? 혼자 안 돼요.
영상 아래에는 비슷한 경험을 했다는 댓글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울릉도의 중심지인 이곳 도동항에서 정말 혼자서는 밥을 먹기가 힘든 건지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퇴짜를 맞았습니다.
식사 돼요? 저 한 명인데.
심지어 두 명이어도 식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사 이상은 받아야. 그러니까 일, 한 명, 두 명하고 다 쫓겨납니다.
이 인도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취재진이 방문한 식당 여섯 곳 중 세 곳이 일 인 손님을 거부했습니다. 단체 손님 위주로 영업하는 곳이 많아 일반 관광객들은 퇴짜를 맞기도 하는 건데 관광객들은 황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안해하면서 안 된다고 할 수 있잖아요. 뭐 그냥 나가라고 하니까 좀 서운하기도 하고 황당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그렇죠. 저도 다시는 갈 마음은 없어요.
음. 식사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울릉도를 찾은 관광객들은 값은 비싸고 시설은 열악한 숙박시설과 교통 등 인프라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울릉도 도로의 대부분이 이렇게 중앙선이 없고 보행자 도로와 차도가 분리되지 않은 이면 도로입니다. 도로 환경이 좋지 않은 데다 관광버스와 렌터카 등 차량이 많다 보니 주요 도로에 정체가 발생하거나 위험한 상황이 자주 벌어지기도 합니다.
길이 좁아가지고 차들이 경적도 안 울리고 뒤에서 막 밀어대니까 그게 좀 위험해 보였어요.
울릉도 관광객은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뒤 급감했다가 크루즈선들이 취항하면서 지난해 사십육만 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울릉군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 공항이 문을 열면 지금의 두 배가 넘는 관광객 백만 명을 달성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많은 관광객을 받기 위해선 인프라 구축과 인식 개선 등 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공항만 들어선다 해가지고서 지금 될 일이 아니거든요. 한 삼십만 이상이 더 유입될 텐데 지금 문제가 큽니다. 지금.
다시 찾고 싶은 울릉도를 만들기 위해 행정기관과 지역민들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성아입니다.